이게 쓰레기통 같다는 그 느낌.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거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맥프로예요. 네. 우선 처음 뜯는 거예요. 우와. 네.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노란 상자에서 꺼내고 나면 이렇게 실제 본 상자가 또 있고요. 이걸 이제 밑에 쪽을 한번 보니까 제조 연월이 December 12월이네요. 2017년. 그러면 한번 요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맥프로가 들어있습니다.
맥프로 본체고, 그다음에 전원 케이블이네요. 구성은 이렇게 여기 안쪽에 이렇게 기본 안내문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제 이렇게 맥프로 본체를 보면 처음에 이렇게 비닐 패킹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맥프로 본체입니다. 스피커, 헤드셋, 그리고 USB 3.0 4개 포트가 있고, 그리고 이거는 썬더볼트 2 6개, 그리고 기가 인터넷 포트 2개 있고, HDMI, 그리고 전원 버튼, 그리고 밑에 전원 케이블 연결이 있고요. 앞에는 이렇게 해서 이 뚜껑을 열 수 있는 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뭐 없어요, 특별히. 그죠? 그리고 밑에 맥프로라고 딱 써 있네요. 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건 없고, 보면 양쪽으로 이렇게 램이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게 SSD라고 하더라고요. 한동안 이렇게 연출을 많이 했었죠. 이게 쓰레기통 같다는 그 느낌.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